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효섭 씨는?
이제 1년 반 정도 됐어요.
효섭 씨는
바이올린도 잘해.
아, JYP.
JYP래요.
연습생.
아, 정말.
춤이 괜찮아요? 노래가 괜찮아요?
연기가.
둘 다 안 괜찮은데 노래 그냥 그나마.
노래.
노래가 그럼 노래 조금만 한번.
예. 2년 동안 뭐 했는지 봅시다.
성대 좀 펴시죠.
떨리겠다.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아니, 공반 소반을 딱 쓰네요.
아니, 뭐 공반 소반 정확히.
공반 소반을 진짜 많이 쓰시네요.
100% 욕먹어요. 예. 왜요? 바이브레이션 너무 많아요.
그리고 두 마디 만에 두 번 꺾였어요.
그래요?
너무 떨어가지고.
박진영 씨가 해준 말이 있다고.
아, 뭐 있어요?
어떤 말? 적이 없는데.
아니, 좋다. JYP에 있었는데 2년 동안 만난 적이 없어.
같이 잘못했네.
아, 좋다.
근데 JYP 연습생 출신이잖아요.
네.
JYP에 들어간 계기가 있어요?
그 제가 캐나다에서 이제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모르는 번호로.
알아서 그냥.
어떻게 아셨는지 아직도 모르는데 거기 이제 신인개발팀께서 한번 보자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2주 후에 연락이 와서 오게 됐어요.
아니, 갓세븐을 준비했었어요?
아, 그때 같은 시기에 사실 다 형들이랑 살았었거든요, 숙소에. 그래서 원래 딱 그 팀이 만들어질 시기에 제가 같이 연습을 했었는데 저는 이제 프로젝트 팀에 들어가지 못했죠. 아무래도 그때 실력도 좀 그랬고 이제 키도 사실 그때 혼자 너무 우뚝 서 있기도 하고.
너무 부럽다,
진짜. 아니 저는 그게 원망스러웠어요, 그때는.
그럴 수 있지. 아니 진짜 그럴 수 있었겠어.
그럼.
아니 왜냐면 거기 이게 전체적인 조화가 또.
그래서 저는 정말 작아지고 싶었었어요, 정말로.
아, 근데 진짜 많이 속상했겠다.
네, 왜냐하면 이게 팔다리가 길면 확실히 좀 불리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니 갓세븐 사실 준비를 했으면은
그치, 댄스도 좀 했을 텐데.
아, 이거 조금만 한번 좀 보여주면 안 돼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우리가 저번에
하고 싶은데 잠시만 첫 동작이 뭐더라?
이거
오, 있네, 있어.
아, 마이클 잭슨이네.
제가 원래
잘 추네.
되게 잘한다.
한번 해볼게요. 그럼 한번.
그래. 으르렁!
아, 잠깐만, 이거 뭐였지?
여기지.
잘한다.
야,
됐다. 야, 정신 났어. JYP 가겠다. 됐다. 뭘 JYP를 가.
야, SM과 JYP 콜라보였어.
JYP 있다가 나왔어.
질문이 본인 외모에 불만이 있어요?
저는 제가 그렇게 잘생겼다 생각하지 않고요, 전혀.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 보면 어때요? 세 명 봐봐요. 어때요?
그러니까 가끔
어때요? 얘기해봐요.
심장 뛰지 않아요, 우리가
저 끝에 봐봐요. 여장 남자. 저 끝에 봐봐요. 여장 남자 봐봐. 여장 남자. 여장 남자 보라고요.
마파도야, 마파도! 어?
저 어때요?
얘기해봐요.
여장 남자.
얘를 마파도라고.
핸디캡 없어요? 핸디캡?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요. 뭐가 불만이야? 아우, 뭐.
불만, 제가 약간 피부가 되게 예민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해도 이제 막 올라오고 이러거든요, 그런 거.
내가 여기 백각기 보여줘?
셀룰라이트 장난 아니야, 셀룰라이트.
나저 스틸 알레르기로 20년 살아왔어, 쇠독으로. 쇠독 보여줘? 아까도 아, 열받게 하네.
아니, 쇠독을 왜 보여줘요?
어디서 피부 얘기를 해?
아니, 무슨 쇠독을 왜 얘기합니까?
나는 빨개 벗으면 여기 벨트가 하나 있어.
스틸 포이즌으로. 네, 스틸 포이즌.
예. 예.
제가 가졌습니다. 제가 가졌습니다.
효섭 씨 왜 꽃은 뭡니까?
제가 그 평소 이제 이벤트가 아니라 좀 그냥 평소에 꽃 사주는 걸 좋아해서.
아, 그냥?
네, 그냥 특별하지 않은 날에 그냥 생각나면 사주는 걸 좋아해요.
아, 뭘 하면서 이렇게 줘요? 꽃을 선물하면서 이렇게 줄 때.
그러니까 말은 안 하고 그냥 밥 먹다가 그냥 꺼내고 뭐.
야,
갑자기 선물 소매 같은 데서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 마술사 아니에요? 이은결 아니에요, 이은결?
아니에요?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 계산적인 건 아니고 이게 그냥 생각나면서 하는 거라서.
아, 그럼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갑자기?
처음엔 좋아해 주다가 나중에 그냥 무미건조해지던데요.
아, 그럴 때 좀 섭섭하지 않아요?
별 상관없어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아, 모든 멘트가 그냥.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요?
자, 여기서 골라보세요.
아, 그거 너무 힘든 선택 아니에요?
아니, 너무 쉽지 않아요?
그렇지.
아, 뭘 자꾸 고르래요?
아, 왜 자꾸.
아니, 뭘 자꾸 고르래?
왜 성욕이 있어?
혹시나 해도 취향이 안경 낀 여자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 물어봤는데 좀.
아, 참 좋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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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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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